우리 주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 아니 함께 하심을 축복합니다. 그렇지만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예수님 죽으신 후에 슬픈 얼굴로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성경 보니까 예수님이 가까이 가셔서 그들과 대화를 하시지만 그들의 눈이 어두워 알아보지 못하니라. 참 안타깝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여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21장 4절 보면요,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디베랴 바닷가에 물고기 잡으러 온 제자들, 예수님은 바닷가에 찾아오셨지만 그들이 알지 못했다. 심지어 예수님이 얘들아 너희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물어도 없습니다 대답하면서도 예수님의 음성을, 모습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물을 던져 물고기가 엄청나게 잡힌 걸 보면서 그때야 요한이 주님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주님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형에게 돌아갈 축복을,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고 형을 피해 하란으로 도망하다가 밤이 되어 한 곳에 잡니다. 돌베개를 하고 얼마나 두렵고 무섭고 외롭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잠든 야곱에게 꿈을 보여주시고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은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사닥다리 끝에 하나님이 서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네가 누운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주리라. 그리고 네 자손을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하리라. 그리고 너와 네 자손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리라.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놀라서 잠을 깹니다. 그리고 야곱의 고백으로 두렵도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 걸 내가 몰랐다. 그가 돌베개 했던 그 돌에 기름을 부어서 그곳을 하나님의 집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나님의 하늘의 문이라 그렇게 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을 지켜보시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야곱 이 보고 계시는 걸 야곱이 몰랐던 것이지요. 자, 결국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하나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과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과연 주님이 여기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베드로의 고백, 네 번째 고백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고백의 주제는 이겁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모든 것 다 아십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알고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가까이 계시는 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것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다 아십니다. 실제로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애들아 고기가 있느냐 이 말의 원래 표현은 뉘앙스가 그게 아니에요. 어이 친구들, 영어 표현은 friends, haven't you any fish 이렇게 돼 있어요. 물고기 한 마리도 없어. 이 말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그들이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못 잡았던 걸 다 알고 계시고 묻는 거예요. 그냥 부정적인 대답을 묻는 거예요. 물고기가 있어가 아니고 하나도 없어라고 묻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제자들이 고백합니다. 예, 한 마리도 없습니다. 참 우리말은 고마워요. 영어는 여기서 no 해야 되는데 예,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주님이 물으시는데 여러분이 정말 솔직하게 그대로 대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숯불을 피워놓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 위에 떡과 고기를 구우시고 그리고 먹게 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그들이 춥고 배고프고 힘들지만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숯불을 펴놓은 그 앞에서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십니다. 여러분, 이 숯불을 펴고 그리고 그 앞에서 세 번을 물으신 주님의 이 의도적인 이 상황, 이건 결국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예, 주님, 주님이 아십니다. 이 말의 첫 번째 뜻은요, 주님이 내 실수와 허물을 아십니다. 주님이 내 과거를 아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숯불을 보면 결국 베드로가 생각나는 건 얼마 전에 대제사장의 뜰에서 숯불을 쬐고 예수님은 신문을 받고 계시는데 어떤 하녀가 와서 묻습니다. 당신 예수님 제자지요?
당신 보니까 맞는데, 갈릴리 사람 맞는데. 성경 보니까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이 사람아, 난 몰라. 좀 얼마 있다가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합니다. 근데 누가복음 22장 보면요, 그 순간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눈빛을 보고 그 말씀이 생각나서, 베드로가 장담했잖아요. 너희가 나를 다 떠나리라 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이 사람들은 다 떠나도 저는 안 떠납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합니다. 시몬아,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 하리라. 아니, 무슨 말씀을. 그러나 이미 베드로는 세 번 그냥 실수가 아니라 맹세하고 저주까지 합니다. 베드로는 그 일이 생각나고 예수님의 눈빛을 보는 순간 그의 양심이 찔리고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게 얼마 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고 숯불 앞에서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물으신 겁니다. 베드로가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이 대답의 핵심은 우리말은 이 동사가 뒤에가 있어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원래 영어도 원문도 앞에 있어요. You know that I love you. 당신이 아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 과거의 허물, 실수, 이전에 있었던 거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겸손입니다. 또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주님이 아신다. 주님이 다 아신다. 동시에 주님은 베드로의 세 번의 실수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통곡한 베드로의 눈물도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우리 주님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딴 사람은 몰라도 네가 수제자인데 어떻게 나를 배반할 수 있어? 아니, 배반 정도도 아니고 어떻게 나를 저주할 수 있어? 그러니까 주님은 다 말씀도 하지 않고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다 안다. 네 허물을 알고 네 연약함을 알고 네 실수를 알고 그리고 동시에 너의 눈물을 알고 너의 통곡을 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다윗을 사랑한 것은 다윗이 밧세바 범하고 우리아 죽이고 그 악한 하나님 그거 보셨어요. 그러나 동시에 그 이후에 다윗이 그 일로 인해서 침상이 적시도록 눈물로 하나님 앞에 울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허물도 아시고 우리의 실수도 아시고 그 일로 인해서 괴로워했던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울었던 회개의 눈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동시에 우리가 그 아픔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애썼던 것, 주님이 그것도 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과거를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다 고백하고 다 내놓고 하나님 앞에서 가장 깨끗하게 우리의 과거가 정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다 아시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복음송, 물가로 나오라 내 곁에 서라 내 목마른 것을 내가 채우리라. 어둠에 헤맬 때 흘리던 내 눈물, 그 눈물을 위해 내가 죽었노라. 예, 우리 주님 우리의 과거를 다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허물도 그리고 우리의 눈물도 아시고, 그러나 그 눈물을 통해서 우리의 과거를 다 깨끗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고, 우리가 주님 앞에 다 고백할 때 내가 다 안다, 내 아들아 내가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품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했었던 것들, 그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헌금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봉사하고, 어려움 속에서 섬겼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정결하게 하시고 결코 잊지 않으시고 하늘의 해처럼 별처럼 아름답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과거가 다 아시는 예수님 하나님 은혜 아래서 가장 아름답게 정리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을 때 <clears throat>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베드로의 현재의 고백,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 줄. 여러분, 여러분의 현재를 아시는 주님 앞에 가장 신실하고 정직하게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봉사할 때, 우리가 예배할 때 은밀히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오해받더라도 하나님 아시지요. 때로 내가 어려운 환경이 있더라도 주님 아시지요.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39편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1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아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니 나의 모든 길, 내가 눕는 것 살펴보셨고 내 행위를 익히 아시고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이게 진짜 신앙이, 보고 계신 하나님, 알고 계시는 하나님, 듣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통촉하시는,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직하게, 예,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가장 진실하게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14장에 보면 북왕국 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듭니다. 그래 이 여로보암이 그의 아내에게 말합니다. 변장하고 가서 나를 왕으로 예언했던 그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라. 그게 이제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하고 찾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히야라는 선지자, 나이 많아 눈이 어두운 선지자인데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십니다. 여로보암의 아내가 이렇게 온다. 너는 이를 이렇게 말하라. 아히야 선지자가 여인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면서 말합니다. 여로보암의 아내여, 어찌 다른 사람인 척하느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너에게 알려주리라. 이 아이가 죽으리라. 그러나 여로보암의 집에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속일 수 없어요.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하고 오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어요. 그리고 그 아이의 비록 뜻은 펼치지 못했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해 선한 뜻을 가진 그것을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잖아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그것도 또 피하고 피해서 배 밑창에 내려가서 그물을 뒤집어 쓰고 자고 있는 그곳, 하나님께서는 풍랑을 통해 찾아가시고 결국은 제비를 뽑아 요나를 찾아내십니다. 결국 요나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찾아온 것을 알고 그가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이러이러해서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했는데 내가 내 동족 생각하면 괘씸해서 내가 하나님 명령에 반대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풍랑당한 것이 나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걸 알 때 가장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다 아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들여다보실 때 가장 정직하고 가장 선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여러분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본문의 세 번째로 베드로의 고백 속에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특별히 마지막 세 번째는요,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이 표현 속에 주님 제 과거를 다 아시고요, 지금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아시고요, 심지어 내 미래까지도 주님은 아십니다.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이 18절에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베드로가 고백한 주님 모든 것 다 아십니다 라는 고백의 세 번째 모습은 나의 미래도 주님이 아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물론 베드로가 실제로 예수님 말씀 그대로 마지막 때에 그가 체포되고 끌려가고 그리고 순교를 당합니다. 베드로가 순교할 때에 십자가형입니다만 내가 어떻게 주님처럼 그렇게 죽을 수 있느냐, 나를 거꾸로 못 박아달라. 베드로는 거꾸로 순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드린 말씀처럼 순교, 십자가가 바로 영광입니다. 고난일 수 있지만 최고의 영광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지 않으십니다. 이게 인간의 삶의 어떤 모습이에요. 그래서 전도서 7장 14절 이하에 보니까 형통할 때는 기뻐하라, 곤고할 때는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우리 앞에 무슨 일이 닥칠지 몰라요. 언제 어떻게 세상을 떠날지 우리는 몰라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 내일 당장 비가 올지 눈이 올지, 요즘은 일기예보 어쩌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는 잘 몰라요. 아니, 내일 아니고 당장 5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우리는 몰라요. 간혹 교통사고 당하는 거 보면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우리가 확실한 것은 당장에 내일 날씨가 어떻게 되고 모레 어떻게 될지 우리는 이건 모르지만은 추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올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봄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은 온 세상이 초록으로 뒤덮인 여름이 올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잎이 지고 열매가 맺는 가을이 올 것을 알고, 그리고 한 해를 마감하는 눈이 오는 겨울이 올 것을 우리는 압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매일매일 어떤 구체적인 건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부름받은 자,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내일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욥처럼 고백합니다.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몰라요. 내가 가는 그 길을 그분이 아십니다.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아멘입니까? 우리의 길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에서, 요셉이 종으로 팔려갈 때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열심히 해서 안정된가 했더니 다시 감옥에 들어갈 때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술 맡은 관원장 해석해주고 이제는 뭔가 기다렸는데 얼마나 허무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십니다. 형님들에게 말합니다. 형님들이여 두려워하지 마소서. 형들은 나를 해하려 내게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맡겨드리면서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감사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미래를 모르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는 영원한 현재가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두 가지입니다. 주님 명하신 대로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거는 사명입니다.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사명, 가정에, 교회에 여러 가지 여러분 나름대로 알 것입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내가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 이것이 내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울면서라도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해서 직분 받은 대로, 사명 받은 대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네가 얼마나 수고하고 애쓴 걸 내가 안다. 네 눈물을 내가 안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않고 네 수고를 결코 잊지 않으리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는 19절 뒷부분의 명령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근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나의 목자, 그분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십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시편 139편 뒤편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께서 나를 지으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여러분, 나를 지으신 그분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십니다. 나를 위하여 그의 아들을 보내사 십자가 죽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나를 이 땅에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존귀한 생을 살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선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좋으신 목자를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앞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수도 있어요. 때로는 푸른 풀밭을 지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 사랑하며 주님 신뢰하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주님, 나보다 나를 더 존귀케 하실 그 주님을 앞에 두고 그분만을 신실하게 따라갈 때 우리가 앞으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그분이 인도할 것입니다. 그분이 보호할 것입니다. 내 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주신 사명 다 잘 감당하고 내 앞에 계신 주님을 끝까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분을 바라보면서 주님 뒤따라갈 때 우리가 주님의 모습 닮아갈 것이고 주님과 함께 결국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지만 아버지의 나라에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라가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늘 순간순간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제 과거를 다 아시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모든 과거가 예수 안에서 가장 아름답게 정리되고 그 모든 수고한 것들은 하늘나라에 가장 아름답게 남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 앞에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가장 신실한 신앙의 삶을 살기를 바라고 우리 앞에 펼쳐지는 미래 내가 모르지만 내가 주님 따라갑니다. 주님, 주님 있는 곳에 내가 있고 내 모든 길 주님이 동행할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존귀한 사람으로 영광의 나라 될 때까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붙잡고 따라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년 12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당신은 만나보셨습니까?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
만약 섬에 색을 입힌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나만의 색 입히기. 섬의 변신, 마음도 상쾌하다. 마음이 설레는 보라색 여행. 내일, 그리고 설렘. 노란색 여행. 내 마음에 주는 선물, 주홍색 여행. 또 다른 나를 발견하는 행복 여행. 섬이 옷을 갈아입다, 신안군.